네, 안녕하세요. 주파수입니다. 오늘 카카오 한번 보시면 오전부터 꾸준하게 상승해서 3.84% 상승하면서 정규장 마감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상승으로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서 가만히 손 놓고 지켜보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수급적인 부분이나 추가적인 재료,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빠르게 파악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할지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야 우리 소중한 투자금도 지키고 비중 조절을 하면서 더 많은 물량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카카오라는 시장 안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을지 오늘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급부터 한번 볼 텐데 오늘 이 모건스탠리, 골드만삭스, JP모간, 자, 이런 외인들이 일부 물량을 매도했습니다. 근데 이 물량 진짜 별거 아닙니다. 자, 기간을 한번 크게 볼게요. 한 20일 정도. 자, 여기서 저희 골드만삭스와 메릴린치, 이 골드만삭스와 메릴린치가 서로 순매수가 반대되고 있잖아요. 한번 자세히 볼까요? 자, 이 골드만삭스 먼저 보시면 순매수가 어떤가요? 자, 이 매수 물량에 비해 매도가 현저히 적게 느껴지지 않나요? 자, 메릴린치도 한번 볼까요? 자, 메릴린치도 마찬가지로 자, 이 고점에서 여기서 지금까지 눌렸을 때 이 물량을 보시면 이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단 한 번도 큰 매도세가 없었다는 거예요. 자, 아직 이들 이 물량 다 보유하고 있고, 자, CLSA 증권 여기 보시면 월요일에 엄청난 물량 집어 넣었잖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이 물량들을 다 가지고 있는 이들의 평단가를 우리가 만약에 알고 있다면 여기서 더 쉽게 대응이 가능하겠죠. 그래서 제가 찾아왔습니다. 자, 지금 한 달이 넘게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흘러내렸잖아요. 그렇죠? 자, 골드만삭스 한번 볼게요. 골드만삭스 보시면 자, 딱 봤을 때 이 61,400원 구간 여기에 많은 물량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가격 얼마죠? 55,000원. 자, 이 구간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러면 이들도 지금 다 물려 있다는 겁니다. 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과연 손해를 볼까요? 아니죠. 분명 주가 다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. 자, CLSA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 월요일에 제 엄청난 물량 여기서 들어와 주면서 이 55,700원의 평단가를 위치시켰어요. 자, 얘네가 생각 없이 그냥 매수한 걸까요? 아니죠. 분명 여기가 바닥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매수를 한 겁니다. 우리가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봐가면서 이 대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이 정보들만 봤을 땐 이제 바닥 잡았고 곧 상승이 나와 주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차트도 보겠습니다.
지금 60일 이평선이 올라오면서 캔들과 맞닿는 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자, 이 매물대만 봤을 때도 이 매물대 하단 지지선을 터치를 할 때마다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고, 이제는 다시 상승하기 위한 준비를 끝마쳤다고 볼 수 있는데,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타이밍도 제대로 알아야 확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자, 대차잔고 한번 보시면, 자, 한 달 동안 큰 변화 없이, 자, 여기서 1200만, 지금도 1200만이에요. 이 체결과 상환이 변화가 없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대차잔고가 뭐예요? 이 공매도를 치기 위한 물량을 미리 빌려놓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게 큰 변화 없이 그냥 유지되고 있다? 여기서 더 떨어질 일 이제 없다고 보셔도 된다는 겁니다. 제가 옆에 신용매매 동향도 틀어놨는데, 자, 이 신용매매 동향 한번 보시면 신용잔고도 이 7월부터 어떻다? 650만이 지금도 똑같이 650만이라는 거예요. 자, 신용도 전혀 늘어나지 않았다. 자, 이 기관과 외인이, 자, 얘네가 돈이 없어서 신용을 쓸까요? 아니죠. 이 신용 전부 다 개인이 쓰는 건데, 자, 이게 줄어들 때마다 신규로 지금 계속 사고 있잖아요. 그렇죠. 자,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도 지금 카카오 여기서 더 떨어질 일 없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런 정보들을 파악을 해나가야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해놓고 막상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재빠른 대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우리 카카오페이 같은 대장주들 어떤가요? 크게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카카오페이 같은 대장주들 계속 상승만 합니까? 계속 이렇게 쭉 올라갈까요? 아니죠. 분명 이렇게 한 번씩 눌림 받으면서 N자형 패턴을 이렇게 그려 나가면서 올라갈 텐데, 그렇죠? 그러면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 나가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잡는다면 이 위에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평단가를 낮춰가고 매물도 늘리면서 이 수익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겠죠. 제가 이 타점들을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. 자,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정보들만 들어봐도 곧 타점이 나오겠다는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? 자, 시간 없습니다. 진짜 내일 아니면 모레 바로 나올 거예요. 저도 오랜 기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, 이런 타점을 찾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. 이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, 제가 위에 번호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개인 번호인데 010-8571-5060 여기로 카카오니까 카카오라고 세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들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알려주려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맞죠? 저 혼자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저도 예전에 막 이 코로나 있죠. 이게 막 시작이 되었을 때 그때 당시 돈을 엄청 많이 잃었습니다. 자, 그때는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었어요. 장난이 아니고 진짜로 한강 물온도까지 체크했었습니다. 자, 하지만 그 힘든 과정들 다 견디고 이렇게 영상까지 찍으면서 회복해냈잖아요.
지금도 예전에 저처럼 힘든 분들 분명 많이 계시는 거를 다 아니까 제가 이걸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 계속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혼자 하지 마세요. 혼자 하면 더 외롭고 고통스럽습니다. 함께하면 더 빠른 시일 안에 회복해낼 수 있으니까 너무 고통받지 말고 우리 함께 해내자고요. 자, 우리 모든 주식이 이런 조정 계속 받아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세력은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을 다 털어낼 텐데 우리가 이제는 여기서 속지 말자는 겁니다. 자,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 71,600원, 크게 보겠습니다. 자, 71,600원 있죠? 여기까지는 아니라도 자, 7만원에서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자, 이때 매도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있죠? 이 밑에서 지금 저점 매수를 또 추가로 하고, 그냥 이 앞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신 분들이랑은 더 많은 물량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자, 어차피 오르겠지 하면서 기다리면, 자, 저처럼 이런 N자형 패턴에 비중 조절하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수익이 확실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. 자, 제가 이런 부분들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카카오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카카오라고 세 글자 이 위에 있는 번호 010-8571-5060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지금 이 카카오 말고도 급등할 만한, 이런 급등을 가져올 만한 특정 종목 제가 어렵게 찾아왔습니다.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자, 이거는 SMR과 연관이 있습니다. SMR과 연관이 있다고 이거를 원전 관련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닙니다. 이렇게 너무 예측하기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자, 저는 보안 관련주를 가져왔어요. 자, 이 SMR과 원전 이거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보안이 지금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실 텐데, 자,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특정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으니까 지금부터 딱 3분 정도만 시간을 내셔서 시청하신 다음에 이 종목을 통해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SMR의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? 자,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을 하는 반면에 SMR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, SMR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. 자, SMR 대부분 AI 자동 제어랑 원격 모니터링, IoT 센서 등 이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미국과 EU에서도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.
자, 이 SMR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가요? 바로 군사기지랑 AI 데이터 센터거든요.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 들어가는 순간 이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, 핵물질, 전력망 등 이걸 통합적으로 다 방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거든요. 자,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, 자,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이거든요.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3배가 올랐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. 자, 누르면서 뭘 하냐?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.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 매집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뒤에서 뭐예요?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준다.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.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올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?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. 여기서부터 6배에서 7배까지 올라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얘도 똑같죠. 자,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. 자, 매집을 정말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자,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가 터졌다는 거예요. 장기 이평선 돌리고 있잖아요. 자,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다라고 볼 수 있고 꼭 체크하셔야 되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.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놓으면 800% 수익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제가 지금 이 종목, 자, 위에 있는 번호 있죠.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드릴 거고, 이 종목 SMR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. 자, 이 SMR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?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. 자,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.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 010-8571-5060 여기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큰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주파수였습니다.